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펠리세이드 순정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얘네는 저희가 예전에 이제 도장을 해놨다가 뭐 사용을 하진 않았어요. 여기 보시면은 뭐 볼트 자국이나 그런 건 없었고, 도료명은 에보니 블랙 현대거 EB 청미를 썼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이 정도 남았고요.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얘네는 두 개는 저 콘티넨탈 타이어 크로스 컨택이라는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얘네는 보자, 미쉐린 투어 AS입니다. 20년 40번째 주 거고, 이렇게 보시면 20년 40번째 주 겁니다. 휠은 뭐 도장을 해놓고 뭐 사용을 하질 않아서 뭐 깨끗합니다. 근데 뭐 옮기다가 이런 실기스 같은 거 이런 거 좀 났는데 뭐 문지르면 없어지는 거니까 뭐 저기 하시면 되고, 휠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대분에 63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휠 기스 많이 나시고 뭐 그러신 분들에게는 딱일 듯 싶어요. 지금 이거 뭐 묻은 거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, 휠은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. 휠 캡은 그 저기 뭐냐 검정 거에 맞춰서 그 뭐 LF 소나타인가? 아, 요번에 나온 그 신형 소나타 거 검정 휠 캡 현대 거 그거 끼시면은 딱일 듯 싶어요. 그러면 검정 색깔로 매칭이 굉장히 잘 되겠죠? 한 대분에 63만원이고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